자, 다항식이 있어요. X 빼기 3 전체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저런 거다. 그때 A, B를 구해보자. 자, 나눗셈이 나와 있으니까 검산식으로 항상 쓰는 걸 생각해 주자 그랬지, 그죠? 이거는 x 빼기 3 전체의 제곱 곱하기 어떤 임의의 몫이 있을 것이고 나머지는 3의 n제곱에 x 빼기 3이다. 이 말인 거야. 자, 우변을 잘 살펴보니까 공통인수가 있지요. 그러니까 x 빼기 3, 즉 x에 3을 넣으면 0이 나온다는 뜻이라. 그러면 x에 3 넣었을 때 0이 된다는 뜻인 거니까 더 넣어볼까요? 3의 n제곱에 9 플러스 3a 플러스 b라는 것이 0이 나온다라는 뜻이라. 얘가 0은 아닐 거잖아. 그럼 이놈이 0일 수밖에 없죠. 그러면 이 식이 뭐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라? 그렇지. x 빼기 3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 되겠지. 이해되겠어요? 그러면 주어진 식을 다시 쓸 수 있는 거라. 즉 x의 n제곱 x 빼기 3의 x 뭐 플러스 c라고 임의로 쓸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. 즉 이 식이 x 빼기 3이라는 인수를 가질 수밖에 없는 상태니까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야. 요 식을 전개하면 위에 게 될 거야. 뭐 이런 뜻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x 빼기 3이라는 것을 묶어서 정리를 해도 괜찮겠죠? 뭐 이렇게. 그러면 x 빼기 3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도 일치해야 될 거 아니야. 이것은 검산식으로 썼기 때문에 항등식이기 때문에. 그러면 x의 n제곱에 x 더하기 c라는 것이 x 빼기 3의 qx 더하기 3의 n제곱으로 완성이 될 것이고, 또 당연히 얘는 우리가 아예 모르는 거니까 사라지도록 하는 x의 값 3을 또 넣어본다면 3의 n제곱에 x 더하기 3 더하기 c라는 것이 3의 n제곱이 될 것이다. 따라서 너는 1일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라. 그래서 c 값은 마이너스 2라는 걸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. 따라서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이 x 빼기 3의 x, c 값이 얼마? 마이너스 2, c 자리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한 요 녀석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죠. 따라서 a 값은 전개했을 때의 상황을 생각해서 마이너스 5, b 값은 6, 따라서 곱하면 마이너스 30.